가독성 높은 직무수행계획서 양식 튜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 직무수행계획서라는 거를 요구하는 기관이나 이제 어떤 공무원 단체 같은 경우는 양식을 주죠. 양식을 제공하고 여기에 맞게끔 써라, 뭐 이런 형태인데, 양식이 뭐 이제 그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제공을 하기 때문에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로 양식을 제공을 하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나마 깔끔하게 떨어졌는데, 여기에 이제 뭐 기타 뭐 또 뭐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좀 깔끔하게 떨어진 양식인데요. 일단 여기에서 요구하는 <clears throat> 그 작성법은 일단 굴림으로 하고 12폰트로 하고, 그 다음에 줄간격은 160%로 이제 세팅을 해서 해라. 요구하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데 뭐 여기 좌우 관계, 좌우 간격, 뭐 위아래 간격, 그리고 뭐 머릿말, 꼬릿말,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일단 뭐 이 세팅 같은 경우는 뭐 어렵지 않죠. 여기 보시면은 굴림을 하고 12폰트로 해주시고, 여기 이제 160포인트 위아래 간격, 줄간격을 160%로 하면은 된다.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이제 여백까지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세팅 값에 맞게끔 해라 하실 경우에는 파일에서 편집 용지에 가시면은 뭐 위쪽 간격, 머릿말, 뭐 좌우측 이런 것들 세팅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명시한 대로 이제 여기 세팅 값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세팅 값을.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박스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삭제를 하고 여기서부터 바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고지고대로 이 박스 안에서 이제 작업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만약 이 박스 안에서 작업을 원한다면은 여기서 조금 이 박스를 좀 튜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좋습니다. 왜 좋냐면은 이걸 딱 보면은 알겠지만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지금 안에 글이 있지만 안에 컨텐츠 내용이 있지만 이 박스가 두껍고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이 박스의 시선이 좀 많이 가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뭐 연구적인 뭐 과학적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색보다 이 색이 진하고 이거에 대한 테두리 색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두껍기 때문에 글자 그 포인트보다도 두껍기 때문에 이 박스에 시선이 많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박스를 좀 약간 죽여야 된다. 색감이라든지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죽여서 이 안에 있는 컨텐츠들이 더 잘 보이게끔. 그러니까 컨텐츠라는 건 이 글자 안에 있는 내가 글 쓴 내용이 더 잘 보이게끔 튜닝을 해주시는 게 좋다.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뭐 굳이 뭐 이걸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 이게 양식을 요대로 고지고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고리타분한 분이시죠. 왜냐하면 내가 더 유리하게끔, 심사위원들 입장에서 내가 더 유리하게끔, 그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읽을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양식을 제공하는 게 훨씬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색깔 좀 죽이고 했다고 해서 점수를 깎거나 뭐 탈락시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걸 고지고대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좀 답답한 거죠, 저는. 자, 이 표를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안에 뭐 여기 이거 블럭 선택은 F5번을 누르면 선택을 합니다. 선택할 수도 있고 뭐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 자, 저는 색깔 자체는 좀 많이 죽일 겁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박스는 있잖아요. 박스를 제가 없앤 건 아니잖아요. 근데 박스를 없애는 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원래 박스를 없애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이제 박스를 넣기 때문에 그냥 박스 안에 넣고 싶다 하시면은 그나마 이 색깔을 죽이고 하시는 게 좋다. 그러면 훨씬 딱 보시면 알겠지만 안에 있는 내용이 훨씬 잘 보인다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만약 느끼지 않는 분이라면은 그분은 약간 정상적인 분이 아니죠. 아닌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정상적인 분이 아니다. <laughs> 비정상적인 사람이거나 약간 좀 많이 꼬인 분이죠. <laughs> 예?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마이크에 먼지가 많아. 자, 일단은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는 지금 이게 위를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가운데 정렬을 해놨기 때문에 표 안에 컨텐츠를 가운데 정렬을 해놨기 때문에 위 정렬을 하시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지금 탭으로 눈금에서 간격을 조절해 놨는데 여기에 이게 너무 딱 붙는다는 거죠. 박스와 글자 사이에. 이 부분을 좀 띄우는 작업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F5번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표, 셀 속성을 누르셔도 되고, 알파벳 P를 누르셔도 됩니다. 단축키는 P입니다. 자, 누르시면은 셀 안 여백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을 얼만큼 띄우냐, 공기를 얼만큼 띄우냐, 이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2mm로 할 수도 있고 3mm로 할 수 있는데 저는 2mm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3mm 하셔도 돼요. 좀 더 여유 있게 하신다면은. 근데 이걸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좋긴 하죠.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장 이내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분량이 적은데 거기다가 더 막 공기 같은 부분에다가 더 많이 필요로 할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한 장 정도 하시면 좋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작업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한 가지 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이 표 자체가 글자처럼 취급하기를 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돼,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이 선택이 되어 있으면은 이게 만약에 한 장이면 두 장이라고 제가 가정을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뭔가 좀 이상하게. 자, 이제 글 안에 빡빡하게 글이 찼어요. 그러면은 이게 원래는 자동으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안 넘어가잖아요. 자, 이 문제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냐. 이 글자처럼 취급하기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푸시면은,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간다는 거죠. 이 부분을 좀 몰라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또 이게 선택이 안 되어 있는 경우인데도 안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쪽 경계에서 나눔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 만약 나누지 않음을 선택하시면은 똑같습니다. 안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세팅 값을 나눔으로 선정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이걸 보시면은, 아, 이게 선택이 되어 있구나, 안 되어 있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다. 자, 지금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그 블로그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내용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글을 쓸 때 1번 직무수행 목표, 직무수행 방법, 추진 일정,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큰 depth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 일반적인 번호 체계가 있습니다. 번호 체계 어떤 번호 체계냐면 일반적인 이런 번호 체계를 많이 쓰죠. 공공기관에 같은 경우는 이런 번호 체계를 더더욱 많이 씁니다. 물론 여러 가지 번호 체계가 있겠지만 일단은 이 번호 체계를 많이 쓴다는 거. 자, 그럼 이 안에는 가번이 들어가겠죠. 가번.
예를 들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목차를 잡는 건 아니고 제가 그냥 막 쓰는 겁니다. 지금 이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에 간격을 좀 들여쓰기를 하시면은 좋고요. 자, 들여쓰기를 하시면 좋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두께 하고 이제 글자 크기를 좀 키워서 좀 더 가독성 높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다. 또 여기 안에 이제 뭐 또 한 번 더 가지를 친다면은, 자, 번호 체계에 맞게끔, 자, 여기 보시면은 번호 체계가 그 다음에는 이거잖아요. 아, 이거잖아요. 자, 이게 잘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1번 해가지고 뭐 나는 그렇다, 너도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한다고 하면은 또 안에 들여쓰기를 해주셔서, 들여쓰기를 안 해도 되지만 들여쓰기를 했을 때 이게 훨씬 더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 이런 경우는 또 1하고, 그러니까 1하고 가하고 이제 그 별로 차이가 안 나잖아요. 뭐 차이를 주기 위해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헤드라인 M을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럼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가독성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눈에 딱딱딱 띈다는 거죠. 예. 이 세팅 값을 원칙대로 따지면 서식에서 이 스타일의 세팅을 해놓고 작업을 하면 훨씬 편한데, 그 작업은 제가 다음 시간에 <clears throat> 세팅하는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자, 가독성이 훨씬 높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목차 체계라든지 번호 체계를 잡아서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제 블로그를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웃 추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와 조금 더 친밀하게 지내고 싶고 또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보시면은 네이버 밴드 ESUP 가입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ESUP 검색하시면 됩니다. 또는 뭐 컨설팅을 원하시다, 블로그 상단 연락처가 있습니다. 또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감은 기본 매너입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